어제 베트남어 수업을 등록하고 왔죠? 오늘부터 열심히 베트남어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배울 거예요. 학교에 왔어요. <clears throat> 학교 수업까지 삼십 분 남았고요. 반미 하나 먹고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Khi là the time to do the verb.
아, 방금 학교 베트남어 수업도 마치고 전화 베트남어 수업도 마치고 이제 집에 가고 있어요. 저는 학교에 올 때는 좀 너무 햇빛도 많고 더워서 오토바이를 타고 오고 집까지 걸어가면 한 이십오 분 걸리거든요. 네, 집에 갈 때는 걸어가는 편이에요. 그 이제 따로 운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걷는 양을 늘려서 좀 최대한 제가 걷는 것만으로도 제 몸 상태가 <laughs> 좋게 유지될 수 있게 하루의 계획을 아침에 짜잖아요. 사, 사실 저는 전날 저녁에 짜거든요. 내일 아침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뭐하고 그거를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짜요. 아침 뭐 일곱 시에 일어났다 그러면 일곱 시부터 몇 시까지 뭐 그 시간부터 다시 몇 시까지 뭐 다시 몇 시까지 뭐 그렇게 해서 하루 일과를 이제 그 전날 저녁에 짜는데 최대한 걸어 다니게 뭐 타고 이동할지까지도 써요. 그래서 최대한 많이 걸을 수 있게 동선을 짜려고 하고 있고요. 이렇게 하지 않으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택시 타고 다니거나 아니면 오토바이 타고 다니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동 거리는 엄청 많은데 걷는 양이 얼마 안 되는 거예요. 저는 휴대폰에 이제 얼마 걷는지가 매일매일 나오게 되어 있거든요. 하루에 그래도 팔천 보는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저는 앉아 있으면 하루에 열두 시간, 열세 시간까지도 앉아서 일을 해요. 거의, 그러니까 지금은 학기가 종강이 됐으니까, 제, 그리고 제가 일부러 공부하려고 이제 베트남어 공부하는 시간, 중국어 공부하는 시간을 확보하려고 그 시간은 온라인 수업을 다 막아놨거든요. 그래서 이번 달은 온라인 수업이 별로 없어요. 제가 이제 베트남에서 일을 했는데 그 적어도 베트남어 초급은 다 떼고 가야 양심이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이번 달하고 다음 달은 일하는 스케줄을 많이 안 잡았어요. 근데 지난달까지 일할 때는 하루 열세 시간, 열네 시간까지 앉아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게 <laughs> 엉덩이부터 해서 약간 좀 진물 같은 게 날 때도 있어요. 왜냐면 덥죠? 계속 앉아있죠? 스트레스는 엄청 받죠? 그러니까 이게 진물이 나는 거예요. 계속 같은 자세로 앉아있으니까. 그래서 저는 사타구니에 약 바르고 몇 달 살은 살았어요. 이게 추우면 그런 일이 잘 없는데 더운 나라에서 한 곳에 계속 앉아서 뭐 열 시간 넘게 일을 하니까 그런 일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아, 너 정신 차려야겠다 이렇게 살다가 어느 날 죽을 수도 있어. 그래서 최대한 걷는 거리를 길게 하는 거예요. 저 좀 목소리 많이 나아지지 않았나요? 아침보다도 많이 나아지지 않았나요? 그러니까 어제 강의할 때는 진짜 몸이 엉망진창이었거든요. 다섯 시간 반 비행기를 타고 왔죠? 중간에 기다리는 시간 웨이팅이 있었죠? 그런데 저녁에 온라인 강의 두 개 했거든요. 그리고 다시 이제 역에서 어떻게 공부할지 계획 다시 다 짜고 학교에 가서 수업 신청하고, 그러니까 어제는 엄청 피곤하더라고요. 그래서 목소리가 엉망이었는데 오늘 그래도 아, 과일 엄청 갈아 마시고 날씨가 따뜻하니까 몸이 확실히 빨리 회복되는 것 같아요. 아, 저는 걸어서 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가 온라인 수업이 있고 그 전에 홈페이지 업체에 연락을 해야 돼서 밥을 먹고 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나이 차인데 맛있습니다. 先发生了什么事情，然后后边发生什么事情，这个时候用아서 어서 이어서. 괜찮아요? 那第一卡 읽어주세요.
어디에서 선물을 살까요?
어, 살까요? 살까요?
살, 살까요?
네.
백화점, 백화점에, 백화점에 가, 백화점에 가서 선물을 사요.
응. 그렇죠. 먼저 先做那个去的这个行为, 그쵸?
네.
어, 然后买礼物.
방금 온라인 강의를 끝내고 마트에 가고 있어요. 마트가 열 시에 문을 닫거든요. 지금 아, 몇 시인가요? 아홉 시. 베트남 시간 아홉 시. 빨리 가서 바나나랑 과자 좀 사려고 합니다. 아, 지금 너무 손이 떨려요, 지금. 강의 끝나고 나서 피드백 보내고, 그리고 내일 또 강의가 있어서 수업 자료를 만들어야 되고 이것저것 할 게 있어서 막 하다가 갑자기 막 손이 떨려가지고 아씨 안 되겠다, 빨리 먹고서 와야지 해서 지금 마트에 가고 있어요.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대학원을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겠죠? 네, 학자가 되고 싶다. 나는 연구하는 게 진짜 어마하게 좋다. 그런 게 아니라 도피처로서 대학원을 가는 거면 대학원 갈 돈으로 해외를 나가라. 그렇게 조언하고 싶습니다. 해외 나가서 영어 배우고 어, 자기만의 기술을 갖추세요. 그 살면서 중요한 건 학위가 아니라 생존 능력입니다. 내가 가진 능력을 돈으로 바꿀 수 있냐 없냐, 그게 가장 중요해요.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곳은 대학원이 아니라 어, 사회입니다. 제가 저는 지금 박사를 수료를 하고 어, 학위 논문을 써야 하는 입장인데, 예전에는 교수가 되고 싶었어요. 박사에 들어, 박사 과정에 들어갈 때까지만 해도. 아, 그런데 이제 박사보다는, 아, 박사를 해서 학교에서 강의를 하는 것보다는 그냥 학교에서 강의도 하는 사람이 더 괜찮다라는 생각이 든 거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젊을 때 내 생존 능력을 확실하게 갖춰놓고 그리고 이제 논문을 쓰는 게 좋겠다. 시간은 유한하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만약에 박사 논문까지도 쓸 수 있는 능력이 되면 좋은데 제가 그 능력이 안 돼요. 저는 두 개가 잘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박사 논문은 이제 천천히 하자. 그리고 일단 회사부터 살린다. 무조건. 회사에서 매출이 일어나게 만든다. 이거를 제 최대 목표로 삼고서 지금 일하고 있는데, 근데 혹시 어, 박사를 할까 말까, 석사를 할까 말까 고민인 사람이 있다면, 저는 석사를 졸업을 했고 박사를 과정을 이제 수료를 한 상태이고 또 해외에도 나와봤고 그렇잖아요. 근데 앞으로의 시대는 더욱더 어, 학력이 얼마나 높은가의 문제라기보다 자기의 생존 기술을 얼마만큼 다듬고 그것을 세계에서 통용될 만한 가치로 본인이 만들었는가, 그게 더 중요한 시대이거든요. 그러니까 대학원을 갈 자본과 시간으로 하면 밖에 나와서 해외에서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다. 어쩌면 그게 더 괜찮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